하나님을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봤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무개는 음성을 들었다고 하던데, 아무개는 꿈에 천사를 보았다고 하던데, 아무개는 입신을 해서 천국을 다녀왔다고 하던데, 그들에 비교하면 나는 본 것도 없고 들은 것도 없고 그야말로 무슨 미천으로 신앙생활을 하라는 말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선배님들이 교회 개척에는 삼 대 조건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째는 사십 일 금식을 했느냐, 둘째는 교회에 내 이름을 응답받았느냐, 그리고 하나 더 있었는데 잊어버렸습니다. 이와 같은 영적 자이언트 앞에서는 위축되는 게 당연합니다. 저는 그때부터 늘 고민했습니다. 교회 이름을 응답받는다는 게 도대체 무엇을 말하느냐, 어떻게 하면 교회 이름을 응답받을 수 있느냐 궁금하게 생각하고 고민했는데, 저희 교회 개척을 준비하면서 하루는 제가 인터넷으로 설교를 듣는 중에 감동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깨달음이 왔냐면, 복음은 참 good news, 좋은 소식이구나, 기쁜 소식이구나, 이런 깨달음이 오면서 그렇게 해서 기쁜 소식교회라는 교회의 이름을 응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다른 단체들도 그런 이름을 응답으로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순간에 그것이 교회의 이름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응답받는 것이 저에게는 자주 일어나는 경험이었습니다. 설교 준비를 할 때 그렇게 하기 때문이 어떤 설교를 할 것인지, 어떤 성경 구절을 본문으로 채택할 것인지, 무슨 주제를 설교할 것인지 그것이 떠오를 때 동일한 방법으로 떠오릅니다. 기도하는 중에, 묵상하는 중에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떠오르고 그 생각을 이번 주일에 설교해야 되겠다라고 확신이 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자주 경험한 일이에요.
요즘에 커피 메이커는 그냥 위에서 물을 흘러내리는 방법으로 커피를 만들지만 옛날의 커피 메이커는 좀 달랐습니다. 그것은 포트에다가 물을 넣고 그리고 커피 가루를 위에다가 얹고 뚜껑을 닫고 스위치를 켜면 아래에 있는 물이 끓으면서 위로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식으로 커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뚜껑에 투명한 상투가 있어가지고 그 투명한 상투에 커피가 솟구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커피 메이커를 퍼콜레이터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도 이와 같습니다. 그것이 솟구칩니다. 샘물처럼 아래로부터 위로 솟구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솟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성령의 주시는 감동은 솟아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혜는 솟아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은 솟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솟아나는 것은 아닙니다. 육신에 거하는 사람은 다른 엉뚱한 것이 솟아납니다. 욕심, 음란, 분노, 미움, 다툼, 시기, 살인, 이런 생각이 솟아날 것입니다. 성령에 거해야 신령한 생각이 솟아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고 그리고 특별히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신령한 생각이 솟아납니다. 이 후자가 바로 베드로가 본문에서 말하는 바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셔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실 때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사랑, 내가 그를 인하여 기뻐하노라. 그 사건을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그의 영광 중에 이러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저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변화산에서 일어난 일을 목격하고 거기에 대하여 오늘 본문에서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절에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것보다도 어떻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말하기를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여기서 주의한다는 말은 묵상하다, 주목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더 확실한 예언이라고 부르는 것은 성경 말씀, 특별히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가하다. 이것이 바로 큐티의 원리입니다. 저는 큐티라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진지한 신앙생활에 경박한 이름을 갖다 붙였습니다. 무슨 화장지 이름도 아니고 말씀 묵상이란 말이 훨씬 낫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뜻으로 쓴 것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에 의하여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사람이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 성령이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조명하셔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묵상의 원리입니다. 묵상의 목적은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기 위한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노라면 마음의 샛별이 떠오르는 것을 경험하는데 이것이 본문에서 베드로가 말하는 더 확실한 예언이에요.
과거로부터 많은 신앙의 인물들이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심을 하고 하나님 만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신앙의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는 중에 창밖에서 아이들이 책을 읽어라, 책을 읽어라 라는 노래 부르는 소리를 듣고 자리에서 일어나 성경책을 폈는데 우연히 로마서 말씀이 펼쳐지고 눈이 닿은 구절이 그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렇게 해서 어거스틴이 회심하게 된 것입니다. 요한 웨슬리는 이미 신학을 전공하고 목사 안수까지 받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었는데 그가 어느 날 저녁에 올더스게이트라는 곳의 작은 교회에 가서 설교를 듣다가 설교자가 마틴 루터의 로마서 강해를 읽는 것을 듣는 중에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것이 요한 웨슬리의 유명한 올더스게이트 회심 사건이 된 것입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목사의 소명에 대하여 확신을 갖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인도를 구하는 중에 어느 날 우연히 성경책을 폈는데 로마서의 구절이 눈에 확 들어왔어요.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 성경 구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 구절이 제 마음에 확 닿으면서 오랫동안 갖고 있었던 번민이 해결되고 정말 주님이 저를 목사로 부르셨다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그게 하나님의 응답인지 어떻게 아느냐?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질문할 수 있지만 경험을 해보면 압니다. 마치 사랑에 빠지는 경험, 그걸 경험을 해봐야 느낌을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와닿는 것도 경험을 해보면 압니다. 샛별이 떠오르는 느낌 그대로입니다. 의심이 사라지고 확신과 기쁨이 솟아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라고 했는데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조명하실 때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오럴 로버츠 목사는 어느 날 우연히 성경을 읽다가 요한 삼서에 있는 말씀을 읽게 됐는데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 말씀이었어요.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 자여 네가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라는 성경 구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럴 로버츠 목사가 사모님한테 물어봤대요. 당신 이 구절을 읽어본 적이 있냐? 그랬더니 사모님도 없다고 하더래요. 그런데 그 순간에 그 구절을 읽을 때 이분에게 앞으로 어떤 식으로 부흥사역을 해야 할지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영혼이 잘 되는 것과 사람들이 축복을 받는 것과 몸에 병이 낫는 것이 하나님이 오럴 로버츠 목사에게 주신 은사와 사명이 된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례는 다 우연한 성격이 강하지요. 우연히 읽은 성경 구절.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필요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고, 사람이 의도적으로 주도적으로, 주, 주기적으로 성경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 그것이 훨씬 낫습니다. 하나님이 주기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성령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는 성령의 은사가 있으면 성경 말씀을 무시해도 되는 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언이든 방언이든 방언 통역이든 직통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에 성경을 건너뛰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것보다도 더 큰 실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보다도 더 높은 차원의 예언이란 없습니다. 거기에 추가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예언이든 계시가 옳은 것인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인지 확인할 수 있는 기준이 성경 말씀이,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예언이 있다고 말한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한국의 개신교인들은 하나님께 아뢰는 것은 잘해.
그런데 듣는 것은 잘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뢰기만 하는 것이 듣는 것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아뢰는 것은 직통으로 하나님께 아뢰 수 있지만 듣는 것은 직통으로 듣는 것이 아니고 성경 말씀이라는 매개체를 통하여 듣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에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이것은 성경이 기록된 원리를 말한 것입니다. 나중에 성령의 영감을 받는 일에 더 익숙해지면 기도하는 중에도 간혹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지만 그것은 많은 숙련을 필요로 하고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아무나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성경을 묵상하다가 하나님 음성을 듣는 것은 누구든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양으로 때우려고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도 통독을 강조합니다. 통독 위주로 읽으려고 하는데 성경을 빨리 읽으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읽어버릇해야 됩니다. 빨리 많이 읽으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묵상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날이 새어 샛별이 마음에 떠오를 때까지. 저 별은 나의 별, 그 노래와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 노래에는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라고 되어 있지만 베드로는 말하기를 샛별이 마음에 떠오를 때까지 주목하는 것이 가하니라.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